이번에도 속이 뻥 뚫리는 소식들 위주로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부정선거 타령하면서 나라를 혼란 속으로 몰고 갔던 이 황교안 씨가 드디어 체포가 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그래서 굳은 표정의 황교안이 이렇게 특검에 조사를 받으러 가게 됐다. 예, 그래서 뭐 황교안을 위해서 기도한다던 황교안 지지자들이 열심히 기도하라고 우리는 <laughs> 계속 어, 얘기를 해주면 됩니다. 기도 열심히 하시고요. 아무리 기도를 한다고 해서 뭐 황교안이든 윤석열이든 이렇게 죄를 덮고 넘어갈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음으로 전해드릴 소식이 있는데요. 국짐당 갤러리, 소위 디씨에는 내란 삼 갤이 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국민의힘 갤러리, 국민의힘 비대위 갤러리, 미국 정치 갤러리, 이렇게 세 군데에서 대놓고 내란 선동에 앞장섰던 문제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매크로 이용자들이 걸려서 지금 검찰에 송치가 됐다는 소식이 전해진 거죠. 보시면 이제 헌재 누리집 뒤엎은, 뒤덮은 탄핵 반대글 이십삼만 개, 국힘갤 이용자 등 오십팔 명 송치, 요 기사가 지금 나와 있거든요. 한마디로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헌재가 전 국민의 관심사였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래서 소위 그 국힘당 갤러리의 이용자들이 뭐 헌재 가가지고 글 좀 남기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뭐 탄핵 기각에 윤석열 복권을 해라 이런 얘기들이 막 마구잡이로 올라왔던 걸 기억하실 텐데요. 아니나 다를까 뭐 그때도 사실 말씀드리긴 했습니다. 매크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대놓고 이거는 업무를 방해한 거죠. 탄핵 반대글 이십삼만 개나 올렸다는 건데, 그래서 커뮤니티 이용자 오십여 명이 무더기로 검찰에 넘겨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 매크로 프로그램 유포자는 삼십팔 세 남성이라고 하고요. 그를 포함해 오십팔 명을 입건해서 불구속 송치를 했다는 소식인데, 지난 삼월 구일부터 십일 이틀 동안 헌재 자유 게시판에 이십삼만 개의 탄핵 반대글을 올려서 도배를 한 거예요. 말 그대로 헌재 누리집이 마비가 된 겁니다. 실제로 서버가 한때 중단이 될 정도로 저들이 그냥 테러 행위를 한 거거든요. 디씨 국힘 갤러리에서 저들이 딸깍 얘기를 합니다. 이 딸깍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바로 그냥 본인들의 뜻을 관철시킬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 무려 링크를 따라서 십구만 건의 글을 게시하게 됐고 그 본인도 사만 사천여 건의 글을 자동으로 등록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창 수십 개 열어놓고 계속 등록하고 있다고 낄낄대고 너무나 편하다고 자기들끼리 신나가지고 저렇게 한 홈페이지 자체를 마비를 시켰던 건데, 당연히 이거는 수사 대상입니다. 그래서 주거지를 압색해서 앞서 말씀드린 그 삼십팔 세 그 사람의 압색 결과 이제 매크로 소스 코드라든지 이런 걸 확보하고, 그리고 나머지 붙잡힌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이십 대, 삼십 대라고 합니다. 무려 마흔여섯 명이죠. 그 중에서도 남성이 사십일 명이나 된다는 건데, 이게 물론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십 대, 삼십 대 남성을 전부 다 싸잡아가지고 악마화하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저렇게 소위 윤 어게인을 외치는 극우라고도 볼 수 없는 이 매국 세력들의 비율이 높은 문제는 현실적인 문제인 거죠. 이십 대 전체가 극우화됐다라고 얘기하는 거랑 극우화된 사람들 중에 이십 대가 많다는 건 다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후자에 좀 집중을 해서 이걸 어떻게 예방하고 지금 벌어진 일들은 그 대응을 해갈 것이냐 라는 게 이제 핵심 과제인 건데요. 일단 예방은 지금 뭐 이십 대, 삼십 대들한테 설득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죠. 그래서 이거는 십 대 쪽으로 주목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럼 지금 이미 이런 걸 믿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거냐? 무슨 설명이 더 필요 없습니다. 제가 지난 주말 라이브에서도 그렇고 꾸준히 말씀드리지만 이건 확실하게 책임을 묻는 선례를 계속 쌓아가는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거 말고 뭐 따뜻하게 품어주자든지 뭐 경제 살리면 된다든지 일자리가 뭐 문제의 본질이라든지 물론 중요한 문제들이긴 하지만 그걸 해결한다고 저 윤 어게인을 막 재밌어가지고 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끌어옵니까? 애초에 문제의 본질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자는 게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고, 이런 짓을 저질렀을 때 책임을 어떻게 지는가, 이걸 아직까지도 제대로 체감을 못하니까 못 모르고 지금 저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경찰에선 이번 수사를 계기로 선거 정책 여론조작뿐만 아니라 티켓 예매, 뭐 상품 거래 이런 쪽도 굉장히 심각하죠. 시장을 교란시키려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겁니다. 심지어 이거를 매크로까지 동원해가지고 악용행위를 하는 건 확실하게 단속하고 책임을 묻겠다는 입장을 전했고요. 에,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딸깍딸깍 버튼 하나만 누르면 헌재에 글이 올라간다. 어, 헌재 자기를 마비시킬 수 있다 라고 자기들끼리 실컷 재미삼아서 이걸 즐겼으니, 뭐 물론 이제 본인들 딴에는 애국이라고 하지만 어쨌든 이걸 즐겼다는 것도 앞에 보여드렸듯이 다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그 즐겼던 그 책임을 본격적으로 지면 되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저들이 재판으로 가면 항상 솜방망이 처벌받고 무슨 뭐 집행유예 받고 그냥 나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죄값이 너무 약하다. 이러니까 계속해서 저들이 장난을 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번에 확실하게 엄벌을 하는 선례를 만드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그런 선례를 지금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아무튼 윤 어게인 저 백 명도 안 된다는 사람들이 어 몇몇 명인 척 매크로 돌려서 여론을 만들었다는 건데, 물론 이제 저기 육십 명이 지금 잡힌 거지만 실제로 드러나지 않은 사람들도 무수히 많다고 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사이비 종교를 동원해서 지금 기사를 보면은 뭐 저들이 아무 정치와 연관이 없는 일반인들이라고 하지만 저거 조사해 보면은 신천지나 통일교나 사랑제일교회나 세계로교회나 이런 것들도 분명히 나올 겁니다. 이게 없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확실하게 수사를 하고 그리고 재판으로 넘길 수 있도록 우리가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 보고요. 앞에 제가 딸깍을 강조해서 말씀드렸는데 씨아이에이 딸깍설을 유포하던 극우 채널의 최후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수 이승환 님이 또 큰 일을 하나 해냈는데요. 천조국 파랭이 다들 기억하십니까? 뭐 자기가 대놓고 극우라고 자랑스럽게 떠들어대던 유튜브 채널인데 캐삭방 내기를 이승환님과 했었어요. 하지만 이후로 도망을 쳐서 진짜 쪽팔리다. 저게 이제 소위 극우라는 사람들의 종특이다 뭐 이런 반응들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쪽팔림도 모르고 그 이후에도 뻔뻔하게 막 활동을 하고 그랬었는데 이 두 사람의 개인정보를 특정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 피의자 두 명이 한국에 입국하는 순간 지명통보 사실통지서를 수령하게 될 거다. 곧바로 담당 수사관한테 연락해서 조사 일정 니네들이 잡지 않으면 체포영장이나 지명수배로 이어질 거다. 그래서 천조국 파랭이가 그냥 말 그대로 참패를 한 겁니다. 그렇게 어그로를 끌면서 뭐 캐삭방을 하자 그러더니 정작 지가 질 것 같으니까 바로 저렇게 졸렬하게 튀었는데, 야, 이런 거를 계속 알릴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저들이 얼마나 무식하고 얼마나 쪽팔리고 얼마나 한심한지 이걸 알려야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들이 막 악랄하다, 좋은 머리를 왜 저런 데 쓰냐, 이건 저들 사이에서는 극찬입니다. 극찬. 저들은 무슨 악마도 아니에요. 저런 찐따 같은 악마들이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저것들은 그냥 찌질하고 무식한 집단이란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실제로 본인이 먼저 어그로를 끌었어요. 이승환님을 씨아이에이에 신고한다 그러질 않나. 어, 진심으로 네가 미국에 갔길 바란다면서 실제로 미국에 간 사람한테 이상한 소리를 퍼뜨리면서 괜히 어그로 끌다가 본인이 지금 역으로 참교육을 당하게 된 상황이다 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련한 기사도 나오고 있는데, 어휴, 이게 원래 일반적인 시민들이라면 쪽팔려서 저렇게 살긴 쉽지 않거든요. 하지만 저들은 우리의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상식과 전혀 동떨어진 세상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자기들끼리는 저게 또 소위 뭐 어그로에 성공했다 이렇게 위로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러든 말든 저것들의 남은 건 이제 참교육 그리고 최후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다음 주제로 가기 전에 중요한 광고 하나만 보고 가겠습니다. 바로 믿고 보는 비교원 광고입니다. 무려 최대 백이십팔만 원 현금 사은품 진행 소식인데요. 인터넷 티비 신규 가입 시 최대 사십팔만 원, 휴대폰 구매 시 최대 오십만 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삼십만 원, 인터넷 가입과 동시에 알뜰폰 또는 휴대폰 새로 장만 없이 현재 쓰고 계신 휴대폰의 통신사만 변경하시면 최대 삼십만 원의 혜택이 있습니다. 지난 이십삼 년간 개인정보 보안사고 빵건, 타사 업체보다 오랜 기간 동안 개인정보 안전이 보장된 회사 비교원입니다. 육십만 명 이상 누적 가입자, 서울보증보험 팔억 가입, 회사가 망해도 여러분의 사은품은 지켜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무제한 상품권 이벤트 소개해드릴게요. 인터넷 신규 가입 후 소개한 친구도 가입하면 신세계 상품권 최대 사만 원 추가 혜택, 인터넷만 가입 시 이만 원, 인터넷 티비 동시 가입 시 사만 원, 일회성이 아닌 중복 혜택 증정 가능하고요. 전액 백 퍼센트 현금 혜택 받으실 수 있고 타사보다 사은품 혜택이 적을 시엔 차액 백오십 퍼센트 보상제도 실시 중이니 확실한 혜택 받으시길 바랍니다. 알리미 황희두 보시고 전화하셨다고 말씀하시면 비밀 혜택을 더 드리니까요.
꼭 알리미 황희두도 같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들의 그 상식 자체가 우리랑 다르다는 말씀을 괜히 드린 게 아닌 게, 이렇게 보시다시피 김기현과 김건희의 문제도 지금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를 두고 옹호한 정치인이 있었으니 바로 국짐당의 성일종 의원입니다. 아, 백만 원이 무슨 뇌물이냐. 아, 물론 저들은 막 수억, 수십억, 수백억 단위로 해먹으니까 백만 원은 돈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하지만 이건 명백하게 뇌물로 적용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정황들이 이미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김기현 당대표가 되는 과정부터 시작해가지고 편지라든지 이런 게 만약에 말도 안 되지만 민주당에서 벌어졌다면 어떤 식으로 또 언론 보도를 했겠습니까? 그리고 저들이 얼마나 물고 뜯었겠습니까? 근데 저들 사이에서 백만 원은 뇌물도 아닌데 이게 어떻게 뇌물이야? 이거 그냥 망신주기 하는 건데? 이따위 소리를 하고 있다는 거죠. 참고로 저 성일종은 말도 안 되는 그 정신 나간 소리를 한두 번 한 게 아니거든요. 임대주택에서 정신질환자가 나온다고 망언을 해가지고 난리가 나기도 하고, 주 육십구 시간제를 이공삼공 청년들이 좋아한다는 얘기를 정책위 의장을 달고 저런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반 상식으로는 도저히 뭐 이해를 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뭐 기자를 향해서도 기사를 똑바로 써야지 라면서 대놓고 협박을 하질 않나. 가세로라는 이 태안군수에 대해서 저렇게 뭐 죽여버릴 거다 이런 얘기까지 아무렇지도 않게 합니다. 아니 애초에 말, <clears throat> 말도 안 되지만 민주당에서 정치인이 저런 식으로 얘기했다면 지금까지 정치를 할 수도 없었을 겁니다. 대놓고 저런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모르고 지나가는 시민들이 이렇게 많을 정도로 그냥 조용히 넘어갑니까? 말도 안 되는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졌다는 거죠. 이거 말고도 저들이 저질스럽고 수치스러운 현수막으로 또 대한민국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은 명확하게 심각성을 인지하고 이건 그냥 냅둬선 안 된다. 인종혐오나 차별, 사실관계를 왜곡 조작하는 잘못된 정보 유통에 대해선 엄중히 처벌하겠다는 방침을 전한 겁니다. 정치권에서도 혐오범죄, 허위조작 정보 근절에 함께해달라며 특히 지금 현수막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지 않습니까? 이게 여러 이유로 뭐 법이 그리고 제도가 이제 변해왔지만 이게 부작용이 지금 너무 심하니까 차라리 그냥 옛날로 돌아가는 방안을 정당과 협의를 해달라라는 메시지까지 전했습니다. 특히 지금은 어느 정도냐면 현수막을 달기 위한 정당까지 만들어져서 현수막 정당이라는 얘기까지 나오지 않습니까? 심지어 이제 특정 종교단체와 관계가 있다는 설도 있다고 이재명 대통령께서 말씀하셨는데 그게 바로 내일로 미래로 당과 연결된 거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아주 저질스러운 현수막을 여기저기 덕지덕지 붙여댑니다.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게? 이거는 무슨 표현의 자유라든지 뭐 정치적 자유라든지 이런 걸로 그냥 그 밀고 나갈 수 있는 사안들이 아니죠. 이걸 보세요. 이런 걸 아무데나 그냥 달 수 있게 하는 게 어떻게 제대로 된 현수막입니까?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도 지금 내일로 미래로 당대표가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와 관련해서 서울경찰청 수사를 받게 됐다. 그래서 이게 사건의 규모와 중요성을 고려해서 서울경찰청 공공범죄수사대로 이첩을 했다고 하고요. 참고로 앞서 말씀드렸던 특정 종교는 역시나 또 등장하는 신천지고요. 여기서 또 등장하는 오세훈. 이 공생학교 다들 아시죠? 이게 바로 오세훈과 관련된 곳이었죠. 그래서 결국에 정리를 해보면 내일로 미래로 당, 그리고 여기에 대표는 최 씨와 정 씨 두 사람인데 그중에 정 씨는 오세훈 후원 조직으로 알려진 공생학교의 임원이고, 그리고 심지어 신천지 신도입니다. 그러니까 오세훈과 신천지, 예전에 신천지 그 청년 문화활동에 서울시가 또 여기에 지원을 해줬다 그래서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결국 그러니까 여기서 또 세훈이 등장하고 또 천지가 등장한다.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것들은 자발적으로 시민들의 마음을 얻는 게 아니라 사이비 종교를 동원해가지고 이런 일들을 저지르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건 대화와 설득으로 절대 해결이 불가능하고요. 그저 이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책임을 묻고 선례를 많이 쌓아가는 거. 그래서 일반 시민들도 이런 걸 해, 저질렀을 때 처벌받는다는 사례를 계속 축적해 가야 됩니다. 그게 왜 중요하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배우 김규리 님이 적극 대응에 나선 상황이죠. 그래서 언론사에서도 이렇게 생활 파트로 이걸 넣어가지고 연예면으로 넣으면은 댓글이 달 수가 없게 되는데 생활면에 넣어서 악플 엄청나게 달리게 동아일보에 방치를 한 거예요. 그래서 동아일보를 저렇게 딱 콕 집어가지고 지적하니까 결국 어떻게 되냐? 이렇게 동아일보 댓글 정책에 따라 댓글 제공하지 않는다. 이렇게 바뀐다는 거죠. 그동안은 이거를 뭐 표현의 자유다, 뭐 한 줌이다, 그냥 뭐 자정작용 될 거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그냥 넘어갔었죠. 여기에 먹이 금지까지 포함해서. 하지만 그 결과 오늘날 자칭 극우, 뭐 소위 매국 세력들이 여기저기 자기들이 주류인 것처럼 미쳐 날뛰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선 하나하나 대응하는 게 매우 필요한 시점이다 라는 말씀을 계속 드린 겁니다. 그리고 부천 막장 유튜버 비제이들도 다들 기억하실 텐데요. 지금 서영석, 김기표 의원이 적극 대응에 나서면서 지금 저들의 그 서서히 쪼그라드는 움직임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부천역 비제이와 유튜버의 돈 흐름도 추적해서 전면 실태 점검, 강력한 세무조사, 요걸 또 이제 김기표 의원이 적극적으로 푸시를 했거든요. 그리고 뭐 경찰이라든지 부천시 차원에서도 적극 대응에 나서니까 막장 유튜버가 지금 칠십사 퍼센트 급감했다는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대응에 나서면 저것들은 겉으로는 허세를 부리지만 실제로는 찌질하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사라진다니까요. 물론 이제 완벽하게 없어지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많이 그 이렇게 수치를 보더라도 금방금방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오랜 시간이 걸리긴 하겠지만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대응하는 거, 그리고 이것도 맞춤형으로 대응하는 게 필요하다는 점, 그냥 뭐 엄벌만 외친다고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필요한 곳을 필요한 시점에 정확하게 타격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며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